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자녀들을 키우면서 아마 꼭 해야 하는 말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중에 하나가 아마 이 말일 것 같습니다. 뭘까요? 여러분들이 자녀들에게 꼭 하는 말이, 자녀들을 키우시면서 꼭 하는 말이 있을 겁니다. 뭐 각자 각자 다 다를 수도 있지만 저는 이 말이 빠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부해라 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자녀를 키우면서 꼭 한 번씩 이상, 아니 수십 번, 수백 번을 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을 만나면 이 자녀들을 키우면서 공부해라 라는 말을 한 번도 안 했다라는 분도 만나기는 했습니다. 그런 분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그분들은 뭐 자녀가 공부를 잘하는 걸 포기했든지 혹은 공부가 자녀들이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아마 자녀들을 키울 때 공부 좀 해라, 공부해라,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가야지, 뭐 이런 말들을 많이 아마 하셨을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공부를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공부해라 라고 할까요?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이렇게 공부해라 라고 하는 이유는 자신의 자녀들이 자신과 같이 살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 때라서, 그래 따로, 때로는 부모님들이 이제 장사를 하고 있고 때로는 사업을 해서 돈을 벌지만 자신의 자녀들만큼은 공부를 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이제 좋은 대학을 졸업하고 번듯한 직장에 들어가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 자녀들은 나처럼은 고생하지 않고 그렇게 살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공부해라 라고 말을 하면서 자녀들을 양육해 갑니다. 근데 그것은 비단 자녀에게 대하는 부모의 마음뿐만 아니라 삶의 현실에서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지 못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의 마음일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바울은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에서 확신을 갖고 있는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줍니다. 사실 오늘 제목만 본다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함, 원합니다. 원하나이다. 이 말이 굉장히 문맥을 따지지 않고 본다면 굉장히 건방진 말처럼 보입니다. 얼마나 잘났길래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을 할까? 그 내용들을 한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은 뭐냐면 사도 바울이 이제 베스도 총독이 만든 어떤 청문회에서 아그립바 왕 앞에서 자신의 간증을 토대로 자신을 변호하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이에 베스도와 그리고 아그립바 왕 그리고 그곳에 참석한 그 사람들의 반응을 오늘 말, 본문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변호에서 자기 변호를 하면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모습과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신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말해 줍니다. 예수님과의 다메섹 도상에서의 그 만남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사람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그리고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 죄사함을 얻게 되었음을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다메섹에서 그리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복음을 전하라라는 사명을 주셨음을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변호합니다. 자신을 변론하고 자신이 옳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사도 바울의 변호에 베스도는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죠. 바울이 이같이 변명함에 베스도가 크게 소리하여 가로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 당시 헬라 사람들의 합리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이 베스도에게는 부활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이러한 일들은 인간의 이성으로 납득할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들을 마치 역사적으로 일어난 사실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이 사도 바울이 이 베스도에게는 당연히 미친 사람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사람이 부활한다는 이야기는 전혀 들어보지 못했고, 그리고 상식적으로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처럼 들렸기 때문이죠. 사실상 불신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은 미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베스도의 미친 사람이라는 비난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바, 말을 알 수 있는 아그립바 왕을 향해서 오히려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 왕 앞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 왕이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선포합니다. 사도 바울의 이러한 복음을 전하는 외침에 아그립바 왕의 반응은 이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그립바가 바울더러 이르되 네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의 이러한 반응에 사도 바울은 그 말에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에 바울이 가로되 베스도 각하여 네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정신 차린 말을 하나이다 라고 반응을 하고요. 그리고 이십구 절 말씀에는 바울이 가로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이 미친 것이 아니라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할 뿐만 아니라 내 말을 듣는 사람이 결박된 것 외에는, 자신이 지금 결박되어 있기 때문에 결박되어 있는 것 외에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 당대의 두 권력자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며 결박된 것 외에는 모든 사람이 자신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이 담대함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담대하게 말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그 당시 바울의 변론을 들은 사람들의 결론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에 그 결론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 함께 앉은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을 당할 만한 행사가 없다 하더라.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더러 일러 가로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호소하지 아니하였다면 놓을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결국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기록된 이 말씀은 사도 바울에게 전혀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아그립바와 그리고 버니게와 참관한 모두에 의해서 다시 한번 입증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아그립바는 심지어 베스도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 사람이 황제에게 상소만 하지 않았더라도 이 사람은 석방될 수 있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모두 보아도 이 사도 바울에게는 아무런 잘못도 죄도 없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당대의 권력자들 앞에서 담대하게 자신을 변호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바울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났기 때문입니다. 자신도 비록 한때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감옥에 잡아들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었는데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예수님께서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며 자신을 죄악으로부터 구원할 참된 구원자라는 확신을 그리고 그러한 믿음을 갖게 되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두 권력자들 앞에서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죄인의 신분으로 포박되어 있는 것 외에는 나 자신과 같이 모든 사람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나이다 라고 했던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결박된 것 외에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을 했는데, 그러면 그 모습은 어떤 모습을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후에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부터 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이전에 유익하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존귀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 사도 바울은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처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아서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살 만큼 소중하고 존귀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진리 되신 예수님, 그리고 자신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경험하였고, 그리고 이 사실을 정말로 믿었습니다. 학문적으로 전혀 부족함 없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서 먹고 사는 일에 전혀 걱정이 없었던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오로지 이 예수님이라는 보화를 발견하고 주님께만 모든 것을 쏟고 헌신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경험한 그리고 만난 사람이었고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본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앞으로 하나님 앞에서 받게 될 영광을 보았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 사도 바울이 선교 여행을 일 차부터 삼 차까지 하게 되죠. 그리고 수많은 그 가운데 고난과 핍박을 받아왔습니다. 옥에 수도 없이 갇혀야 했고 매도 수도 없이 맞았으며 여러 번 죽을 뻔한 고비를 넘겨야 했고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을 당해야 했고 여러 번 여러 날을 자지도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헐벗은 시간들이 사도 바울에게는 다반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전도하기를 포기하지 않으며 끝까지 이 복음의 길을 사도 바울이 걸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그리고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 앞에서 담대하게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장차 받게 될 영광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삶의 마지막에 가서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과 팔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죠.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자신의 평생의 삶을 산 뒤에 그 마지막에 가서 자신에게 주어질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았고 하나님 앞에서의 영광을 바라보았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과 만나고 난 이후에 완전히 변화된 삶을 살았고 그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발견한 사람으로 살아갔습니다. 한평생 자신이 달려가야 할 표대를 발견하였던 이 바울의 인생에서 가장 사랑한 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되었습니다. 이전에 자신에게 유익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뿐만 아니라 다른 그 어떤 것도 사도 바울의 눈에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자신의 인생의 목표이자 목적이 되었으며 그리고 자신의 살아가야 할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따르는 길에서 오는 그 어떠한 환난과 고난도 그 복음의 길을 가는데 방해물이 되지 못했습니다. 바울이 가장 사랑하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그것을 하는 것이 바울에게는 가장 행복한 것이 되었고 삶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이 저에게 아, 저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여러분에게 그러면 그 증거를 보여주세요 라고 여러분에게 제가 요구하면 여러분은 무엇을 저에게 보여주시겠습니까? 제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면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여러분에게 떠오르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내가 사랑하는 대상인 하나님께서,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하는 것이 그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그러면 무엇일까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목숨이 위험에 처해져 있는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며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하게 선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리고 우리의 친구들에게, 우리의 가족들에게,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손자, 손녀들에게 우리가 믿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시겠습니까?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가장 존귀와 영광이 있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한다. 나처럼 되라. 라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누구보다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 이름에 참된 소망이 있기 때문에 다른 그 어떤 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인생이지만 주님의 이름을 내세우며 평생 살아가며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을 바라보며 주님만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